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는 권면의 말씀에 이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내용으로는 교회의 지도자들인 장로들과 그 지도력을 따라야 하는 젊은이들을 향한 말씀과 마지막 인사 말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마지막 때를 사는 나그네 된 성도들은 고난을 통과하는 사람들이죠. 베드로 사도는 성도가 또는 교회가 고난을 겪고 고난을 통과하는 것은 필연적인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 고난을 통과하는 교회는 지도자와 지도자를 받는 자들이 함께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서 좋은 지도력이 발휘되고 그 지도력을 잘 따라가는 공동체는 다가오는 고난을 더욱 잘 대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지요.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사도 베드로는 먼저 사도 자신이 함께 장로된 자라고 밝히고 있지요. 초대교회는 지금처럼 발전된 정교한 구조나 체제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또한 처음부터 지도력을 가지는 리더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되는 장로들은 현재 장로교 직제 가운데 나타나는 소위 장로직과 동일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도 장로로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는 사도나 말씀 증거자들과 같이 말씀으로 교회를 지도하고 성도들을 목양하는 영적 지도력을 가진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일 것입니다. 나는 함께 된 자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교회 지도자들, 장로나 감독은 무엇을 하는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는 사람들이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 앞에서 주님의 양들이죠. 그러나 주님의 교회에 주님의 양을 치는 이 목양적 지도자를 주님께서 두셨습니다. 베드로 자신도 갈릴리 바닷가에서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는 주님의 명령을 받지 않았습니까? 베드로는 그 명령을 받은 이후에 교회와 성도들을 치고 먹이는 외길을 걸어왔습니다. 그 길은 고난의 길이었고 또한 그 길은 영광의 길이었습니다. 베드로 사도에게 고난은 영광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고난은 영광을 향해 가는 길이요, 또한 그 길은 예수께서 친히 보여주신 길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 길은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거듭난 성도들이 따라가야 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영광에 참여하는 영광의 길입니다. 그러나 또한 그 길은 고난을 통과하는 길이기도 함을 기억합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장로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장로는 어떠해야 한다고 말씀합니까? 주님의 양떼를 돌보는 목양 사역을 억지로 하지 말라, 억지로 하지 말라고 말씀하죠. 억지로 하는 대신에 자원함으로 기꺼이 하라고 말씀합니다. 양무리를 돌보되 자발적으로 열심을 가지고 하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죠. 섬김의 지도력을 사적인 유익을 취하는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주장하는 자세를 가지지 말라고 합니다. 대신에, 주장 대신에 양무리의 본이 되라 말씀합니다. 사도는 지도력으로 섬기는 자들이 어디에 시선을 두고 섬겨야 할지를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이죠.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교회를 섬기는 지도자들은 다시 오시는 주님의 그의 초점이 맞추어지고 주님이 주실 상과 칭찬을 바라보며 양떼를 섬겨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지도자의 눈은 한편으로 양떼를 살피고 돌보는 눈입니다. 동시에 또한 지도자의 눈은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고 있는 눈입니다. 이어서 지도력을 따라야 하는 자들에게도 말씀이 주어집니다. 사도는 이들을 젊은 자들아 라고 부르고 있지요. 장로는 상대적으로 연장자라는 개념이 그 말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 많은 모든 사람들이 또한 장로는 아닐 것입니다. 나이 많은 자가 모두 지도력을 가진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지도자는 오히려 영적 연장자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에 반해 이 지도력을 따르는 자들은 젊은 자로 표현됩니다. 이 젊은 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순종과 겸손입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순종과 겸손은 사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는 덕목이 아닙니까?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며 성도의 도리입니다. 그러나 이 덕목이 교회 공동체에서 나타나는 지도력 앞에서 또한 동일하게 나타나야 한다고 사도는 말씀합니다. 특별히 지도력을 따르는 젊은 이들에게 겸손과 순종의 덕목을 말씀합니다. 이 겸손과 순종이란 말은 특히 우리 시대가 좋아하는 말이 아니죠. 그러나 교회가 시대의 풍조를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것인가는 늘 우리 앞에 놓인 도전이기도 합니다. 영적 지도자나 그 지도력을 따르는 사람들 모두 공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교회는 넉넉히 교회 앞에 놓인 고난들을 통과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젊은이들에게 주는 또 하나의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염려하는 일은 다 주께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면 불안과 불만과 근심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불안, 불만, 근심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적이 좋아하는 마음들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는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는 마지막으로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이 성도들에게 은혜에 굳게 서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는 잠시 잠깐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은혜의 하나님께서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실 것이다. 굳건하게 하실 것이다. 강건하게 하실 것이다. 견고케 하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러니 너희는 오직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이 은혜 안에 굳게 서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혹시 나는 고난을 통과하고 있습니까? 이 고난 때문에 나는 근심 가운데 있고 불안 가운데 있고 염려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이 이 은혜의 하나님으로부터, 그분의 은혜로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그분의 은혜 안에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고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이 사실을 결코 의심하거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은혜에 굳게 서야 합니다. 은혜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은혜에 굳게 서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의 평강이 가득히 임하는 복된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